안녕하세요. 오늘은 막 산채한 서단엽 한 촉짜리입니다. 아, 뿌리도 아주 새가닥이 잘 내려져 있고 키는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아, 이렇게 거치도 상당히 강하고 아주 종자성이 조금 우수해 보입니다. 아, 이런 것도 건도 하나도 없고 해서 어, 색도와 소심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지 않나 싶은데 모르겠습니다. 그거는 이제 지만 할 거고, 음, 잘 배양해 보시면은 어, 단엽으로서의 어, 그런 재미도 쏠쏠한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. 어, 이쪽으로 한번 돌려볼까요? 이쪽 뒷면입니다. 어, 이제 요 선은 아마 서서히 소멸되리라고 그렇게 보여지네요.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. 네, 예전에도 요런 난들이 조금씩 나기는 했었는데 요 근래 들어서는 참 이런 난 보기도 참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. 예전에 단엽을 저도 많이 캘 적에는 뭐 한 칠, 팔 년간을 갖다가 계속 해마다 그 자리에서 조금씩 캐고 했었는데 요즘은 단엽 밭이라는 것 자체가 아예 없어진 것 같습니다. 하나, 한두 개 캐면은 또 끝이고, 예전에는 하나 캐고 그걸 이제 땅을 끌지를 않고 올라온 것만 살살 캐내면은 계속 몇 년 동안을 캘 수가 있었는데 요즘은 이런 것 자체가 보기가 어려워진 그런 시절이 왔습니다. 아무튼 좀 산채품이라 신선도 하고, 어, 개체도 좋아 보이니까 한번 잘 키워볼 분 있으면 연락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일단, 어, 가식을 해서 한번 심어 놓도록 해 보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